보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변화. 소소한 배움을 이어가고 함께하는 즐거움을 알아가며 더 좋은 내일을 기대하게 됩니다. 당신의 더 나은 삶을 위한 변화의 시작. 동대문구 시설관리공단이 함께합니다. 여기 더 많은 도전의 기회가 있습니다. 모든 것이 궁금한 아이들의 도전. 무료한 일상을 바꾸는 새로운 도전. 멈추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삶의 즐거움을 함께합니다. 동대문구 시설관리공단은 다섯 개의 도서관을 운영하며 다양한 연령대의 구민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배움과 도전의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더 활기찬 순간을 함께합니다. 일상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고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소중한 시간을 통해 건강한 일상을 선물합니다. 동대문구 시설관리공단은 세 개의 실내 체육 문화시설과 중랑천 일대의 야외 체육시설을 운영하며 구민 누구나 가까운 곳에서 체육 문화활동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. 함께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합니다. 구민이 휴식하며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. 일상의 활력을 더하는 복지시설과 편의시설은 물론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시설 운영을 통해 구민의 풍요와 행복을 추구합니다. 먼저 구민에게 다가가는 현장 간담회, 주민의 아이디어에 귀 기울이는 큐알 거래소와 함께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으로 끊임없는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동대문구 시설관리공단은 구민이 기대할 수 있는 내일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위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갑니다. 함께 만들어가는 더 나은 삶. 동대문구 시설관리공단이 함께합니다.